맨 위에다가 자, 맨 나중에 라고 쓰여 있는지 다시 한번 확인. <clears throat> 혹시 모르니까 써 있는지, 써 있겠지만 항상 이 지문은, 이런 종류의 지문은 맨 나중에, 자, 맨 나중에. 자, 이렇게 써 두시고요. 써. 써놔야죠. 자, 함부로 덤비면 안 돼요. 알겠죠? 또 이렇게 말하는 친구가 있어요. 선생님, 천만의 말씀. 저 과학기술 졸라 잘해요. 시간만 있으면요, 잘해요. 저 시험 끝나고 다시 풀어봤더니 다 맞았어요. 병신 같은 소리 하지 말란 말이야. 어? 실전에서 풀어야지. 다급하게 풀지 않는 시험이 있냐? 항상 다급해. 그 상황에서 맞춰야 되는 거거든. 저 잘해요. 먼저 할래요. 장난치지 마. 알겠죠? 그 흥남철수라고 하는 역사적 사건을 배경으로 하는 한국전쟁으로부터 시작하는 유명한 천만 영화 있죠. 뭡니까? 국지시장. 국지시장에서 뭐라고 합니까? 황정민의 어린 시절, 예? 배 타고 황급하게 피난길에 나섰을 때 여동생 딱 끌고 나오면서 손목 잡고 한 얘기가 뭐예요? 장난 아니다잉. 장난 아니다잉. 놀러 나온 거 아니다잉. 야, 수능 시험장에 놀러 가냐? 우리 놀러 온 거 아니다잉. 흐물흐물 씨, 여보세요. 정신 차려. 벌써부터 자세 그렇게 들어가면 어떡해요. 놀러 온 거 아니다잉. 장난이 아니에요. 편안하게 막 가습기 틀어놓고 에어컨 빵빵하게 틀어놓고 나만의 일 인 독서실에서 아늑한 조명 속에서 이렇게 끄적끄적 푸는 거, 그거 네 실력 아니에요. 알겠어요? 네가 할 수 있는 게 아니야. 너 절대 못해. 알겠어요? 절대 못해. 하지마. 맨 마지막으로 미뤄두란 말이야. 그런데 그렇게 해가지고 시간이 올 수도 있고 네가 진짜 해결할 수도 있어. 그러니까 일단 순서를 뒤로 밀어놔. 알겠죠? 될지 안 될지는 그건 장담 못해. 누구도. 그러나 뒤로 밀어놔. 이거 잊지 마시고 그게 제일 중요해. 그 다음 오늘 또 포인트가 뭐냐면은 어휘 문제 어떻게 풀 것이냐라는 거랑 <clears throat> 또 하나 또 미리 적어둘게. 어휘 문제랑 그리고 수치가 나왔을 때 수치가 나왔을 때 어떻게 처리하느냐. 수치가 나왔을 때 숫자가 이제 나온단 말이에요. 소수점 이하로 나오는 거 있죠? 분수로 나오는 거 있죠? 퍼센트로 나오는 거 있죠? 기술이나 경제에서 특히나 이거 기술이나 경제에서 이거 어디서 해주는 얘기 없다. 이거 처음 듣는 얘기일 거야 이거. 왜냐면은 이 연구를 제재에 국한시켜서 집중적으로 하는 경우는 드물거든. 그러니까 기술이나 경제에서 수치가 대체로 나오는 경향이 있지. 최근 연도에 들어서 그런 경향이 짙어요. 언제부터 그게 시작됐느냐? 보험제재. 보험제재. 보험이라고 하는 것이, 그죠? 기대값이라고 하는 게 있고 등등 해서 소수점 이하로 나온 적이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그거를 분수식으로 싹 바꾸면은 문제가 쓱 풀리는 거였는데 그걸 못 해가지고 내 거 아니야 라고 포기했던 문제들이 숱하게 있었어. 그거 오늘 해결할 거거든. 에? 그래서 오늘 목표는 두 가지. 자, 먼저 지문 본다. 양이 짧다고 먼저 덤비면 안 된다. 그게 제일 중요해요. 양이 짧다고, 그러니까 분량이 짧다고 쉬운 게 절대 아니다. 문단번호 붙어있는지 다시 한번 확인. 원칙으로 돌아가는 거야. 자, 문단번호 붙어있는지 확인하신 다음에 첫 문장 딱 읽어보면은, 자, 요게 이제 핵심적인 내용이라는 거 알 수 있죠. 앞으로 인검진에 대한 얘기를 할 거야. 어, 인검진에 대한 이야기, 인터넷 검색 엔진에 대한 이야기를 할 거야. 인데, 자, 보면은 뭐뭐 해서 보여준다 한 다음에 이 웹페이지라고 하는 것이, 자, 이거를 정하기 위해서, 뭐뭐 하기 위해서라고 있잖아. 그러면은 여기 나와 있는 거, 이 단어가 중요한 단어라는 것을 또 확인할 수 있어야 돼. 출발은 뭐예요? 인검진, 인검진. 인검진이라고 하는 것은 순서를 정해주는 기능이나 역할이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첫 번째 화제는 뭐가 되는 거야? 인검진이라고 써주신 다음에 이렇게 인터넷 검색 엔진이라고 쓰신 다음에 줄여서, 근데 이건 핵심이 뭐냐면은, 핵심이 뭐야? 순서를 정하는 거다. 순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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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서. 응? 자, 그리고 이제 쭉 읽어 내려가면은 마지막 문장이 이제 중요도와 적합도가 있다라고 했는데, 더 중요한 거는 대표적인 거라는 얘기야. 이거 말고 더 있다는 얘기 없다는 얘기야. 있다는 얘기예요. 대표적이라는 얘기는 이것만 있는 게 아니에요. 이것 이외에, 즉 중요도도 있고 적합도도 있지만 딴 것도 또 나와요. 자, 이 지문 전체 맨 마지막 문장으로 가는 거야. 지문 전체 맨 마지막 문장 가봐. 뭐라고 나왔어? 두 가지만 있는 게 아니라는 거 확인하게 되잖아. 맨 마지막 문장이 나왔지. 이것만 있는 게 아니에요. 알겠어요? 이것 이외에도 여러 가지가 다 있어. 자, 그런데 이제 비교사항이 두 가지라고 하는 것을 마지막 문장, 일 문단 마지막 문장에 보여주고 이 문단으로 넘어가는 아주 자상한 지문이다. 어? 잘 읽혀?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은 첫 번째 비교사항의 차이점을 찾는 게 첫 번째 난관이야. 자, 비교사항 일 번이 뭐예요? 쭉 읽어 내려가서 여기 기역. 자, 중요도에다가 형광펜으로 색깔. 비교사항 일 번이라는 거 알 수 있지. 왜? 일 문단 마지막 문장이 그렇게 끝났으니까. 근데 이렇게 이제 끝난 다음에 여기를 필요 이상으로 자세히 읽을 필요가 전혀 없어요. 그냥 읽히는 대로 그냥 가면 되는 거예요. 왜? 아직 중요도 안 나왔으니까. 뒤쪽에 중요도 이제 나오잖아? 그리고 시작이 다시 중요도야. 지금부터가 이제 중요한 얘기. 그래서 비교사항이라고 쓰신 다음에 일 번 중요도라고 한 번 더 써보는 거야. 두 번째 이제 비교사항 적합도가 이제 나오겠지. 중요도 정리하는 게 매우 중요한데, 중요도가 중요한 건데 여기서 네가 문장을 읽을 수 있는지를 점검해 보란 말이에요. 첫 번째 문장 딱 읽어봐. 한 단어로 정리해봐. 중요도가 뭐야? 한 단어로 정리하지 못하면은 그건 이해를 못한 거예요. 중요도가 뭐예요? 중요도가 이 문장을 읽어. 자, 뭐뭐로 측정할 수 있다 그랬거든요. 음. 자, 뭐뭐 하는 것으로 뭐뭐로 측정할 수 있다야. 아, 한마디로 말하면 뭐야? 값이지, 값. 이 값이라는 단어를 볼 줄 알아야 돼요. 음? 중요도는 무엇으로 나타내는 거다? 값이야. 두 번째 문장 가봐. 근데 이 값이라고 하는 것은 다시 이 값이라고 하는 것은 자, 어떤 값이다라고 마무리되니? 자, 받는 값이야, 주는 값이야? 받는 값이야, 받는 값. 자, 받는 값의 합이다. 형광펜을 색깔을 딱 하는 거지. 그래, 중요도를 읽었어. 한 문장, 두 문장을 읽었는데 이 표현에 체크가 안 되면은 너는 이제 잘못 읽은 거야. 그리고 이 정보는 정리되지 않은 채 무의식 속에 가라앉으면서 굉장히 복잡한 머릿속을 만들어버리고 끝나버리는 거예요. 그냥 이거는 나한테 도움을 주는 게 아니라 짐만 되는 거야, 짐만. 그러니까 체크를 안 하면은 안 돼. 받는 값의 합이야. 주는 값은 아니고 받는 값의 합이라고. 받는 값의 합이야. 그래서 예를 들면은 뭐 A가 지금 나왔는데 A가 있는 건데 예를 들어서 지금 A가 있고 이렇게 나누어 주는 상황을 지금 얘기하는 거거든. 뭐라고 그랬어요? 받는, 받은, 그치, 받은. A가 어디로부턴가 받았어. 근데 그 값은 얘가 링크한 다른 웹페이지들에 나눠진다라고 했거든. 그러니까 얘가 어디선가 받고 그 다음에 나눠지는 거야 지금. 그쵸? 근데 여기서 질문해 볼 거야. 예를 들어서 여기가 유진이라는 웹페이지고 여기가 영지라는 웹페이지라면은 어? A 웹페이지에서 유진, 영지로 각각 나누어 준 거잖아. 그치? 값은 그러면은 A로부터 오는 값은 유진한테 자, 플러스일까요? 혹은 전혀 영향을 주지 않을까요? 나누어 준다라고 했으니까, 나누어진다라고 했으니까 값이 주어지겠지. 얘가 지금 예를 들어서 밑에 보면은 사라고 나왔잖아. 얘가 사야, 사.
사면 뭐라고 그랬어? 균등하게 나누어진다라고 했으니까 받는 값이야, 주는 값이야? 이 값이라고 하는 거는 받는 값이야, 받는 값. 오케이? 그러니까 유진이 받는 값이 얼마야? 둘이 균등하게 나누어지니까 사의 절반이 몇이야? 이잖아. 그치? 이렇게 이제 나누어 갖는다 이 말이지. 이게 이제 기본이야, 기본. 여기서 이제 핵심이 뭐냐면은 받는 값이라는 게 중요해. 받는 값이라는 게. 받는 값이라는 게. 그러면은 지금 A가 주고 있는 입장이잖아요. 그러면 A는 값이 줄어들까요? 줄어들지 않을까요? 그 밑에 보면 나와. 줄 때는 변화가 없어요. 그대로 유지가 되는 거야. 줄 때는. 받을 때만 생겨나는 거야. 줄 때 생겨나냐? 아, 그럴 리도 없고 줄 때 내 값이 줄어들지도 않아. 근데 아무튼 이 화살표가 받는 쪽에서 받는 쪽에서 생겨나는 값이 알겠지? 받는 쪽에서 생겨나는 값이야. 오케이, 이해됐죠? 자, 그러면은 얘가 지금 한 얘기가 뭐냐면은 A 입장에서 유진이한테랑 영재한테랑 나눠줬다고 했는데, 줬다고 했는데 이 주는 상황에서 A의 값이 더 커질 수 있냐고. No! 화살표가 시작된 지점에서는 커지지 않아요. 화살표를 받는 쪽에서 생겨나고 생겨나는 거지. 이해됐어요? 받는 값이야, 주는 값이야? 받는 값이야, 받는 값. 에? 받는 값들의 합이야. 자, 그 다음 합이야. 그 다음에 이제 밑으로 내려가면은 예를 들어서 이렇게 된다. 그림으로 정리가 된 거야. 다음 문단 가봐 이제. 근데 실제라는 말이 나오거든. 다음 문단에 실제라는 말에다가 또 형광펜 색깔을 딱 하는 거야. 대체로 이제 일반적인 상황은 이렇지만 실제로 이렇게 되면은 문제에 나오니 안 나오니? 무조건 나오는 거야. 실제로라는 말이 나왔잖아. 이 표지가 매우 중요한 표지지. 실제로. 그래서 다시 형광펜 색깔. 받는 값은 자, 댐이라고 댐, 댐, 댐핑 인자를 곱한 값이다. 또 형광펜 색깔 딱 하는 거지. 자, 중요도는 뭐라고? 주는 값, 받는 값? 받는 값이야. 화살표를 이곳저곳에서 여러 군데서 받았다. 그러면 다 그걸 합하는 거야, 곱하는 거야? 합하는 거야. 오케이? 받는 값들의 합이에요. 그런데 실제로는 어떻게 된다고? 받는 값들의 합인데 이 받는 값 안에서 받는 값 곱하기 며칠 해야 된다? 댐핑 인자를 해야 된다 라는 얘기예요. 이 받는 값이라고 하는 거는 실제로는 but damn이다. 뭐라고요? But damn! God damn 아니고 but damn! 받는 값 곱하기 damn!
알겠죠? 자, 근데 이 댐은 어떻게 구하냐 했더니 밑에 또 페이크가 나온 거야. 니네 이제 쓱 빠르게 읽다 보면은 이동하지 않는 비율을 반영한다는 게 무슨 개소리야 이거죠. 반영한다는 게 그대로 이동하지 않는 비율이 곧 댐! 이냐? 아닌 거죠. 반영한다고 그랬지 그것 자체다라고 말하진 않았거든요. 반영한다. 그럼 반영하는 거는 이런 방식도 있을 수 있고 저런 방식도 있을 수 있는 거지. 그래서 그 다음 문장이 뭐라고 나오니? 댐! 이라고 하는 거는 자, 그 비율에다가 밑줄만 띡 그어봐. 이 비율은 무슨 비율이야? 앞문장에 이 비율이죠. 이동하는 거야, 안 하는 거야? 이동하지 않는 그 비율이 얘가 되면은 이라고 나온 거야. 자, 오늘 이제 학습 목표의 첫 번째 수치. 수치. 이런 식으로 지금 퍼센티지하고 소수점이 섞여 있는 경우 이런 거 이제 잘 보란 말이야. 이걸 정리하지 않고 그냥 넘어가잖아? 그럼 또 같은 방식으로 또 당해. 알겠죠? 이거 어디에서도 들을 수 없는 얘기야. 잘 들어야 돼. 자, 이십 퍼센트에다가 빨간 펜으로 동그라미를 딱 하는 거야. 이십 퍼센트. 그리고 댐핑 인자 옆에 있는 거 뭐? 빨간 펜으로 영 점 팔에 동그라미 딱 하는 거야. 이 둘은 같냐? 다르냐? 같냐? 다르냐? 당연히 <laughs> 다르지. 숫자가 다른데 여기가 무슨 뭐, 뭐.